자녀가 있으신가요? 혹시 좋아하는 과일, 노래?
취미가 어떻게 되십니까?
어떤 노력을 해서 김포시의회 시의원이 되셨나요?
어렵고도 험한 이 길을 왔는데 끝! <laughs> 안녕하세요.
김포시 의원이 하는 일을 구체적으로 알려주세요.
김포시의 지금 예산이 1조 6천억 원이에요. 그 돈이 걷어들여지면 김포시가 뭐를 해요? 도로를 깔겠다, 아이들한테 학교를 고쳐주겠다. 모든 김포시가 하는 일을 거의 다 최종 의결권이 누구에 있어요? 의원들한테 있는 거예요. 의원들이 그거에 대해서 OX를 해주는 거죠. 그 다음에 또 법이 있잖아요. 국회의원도 법을 만들죠. 네. 의원들도 법을 만들어요. 우리가 만드는 건 조례인데, 조례를 만들어서 학생이 만약에 저는 학교에서 동아리 활동을 만들어서요. 동아리 활동을 해서 우리 학교에 한 20개의 동아리가 활동을 하고 싶습니다라는 말을 해요. 그러면 활동한다고 돈을 줄 수 있어요? 없어요? 없죠. 김포시 관내 모든 학교 어린이들이 동아리 활동을 할 수 있는 지원 조례를 만드는 거예요. 이게 예를 드는 거예요. 조례가 통과하면 김포시 관내에 있는 모든 어린이들이 그 조례에 의해서 활동을 하면 예산을 줄 수 있는 거죠. 그런 게 조례예요. 그런 법을 만들기도 합니다. 그 다음에 또 뭐예요? 돈을 쓰고 났어. 행정사무감사를 해요. 다음 달에는 다 돈을 다 줬어. 시청 공무원도 주고 시민들도 줬어. 그럼 뭐를 해요? 조사 감사를 해요. 잘 썼는지 막 썼는지. 그렇게 의결권도 갖고 있고 조례도 만들고 또 쓴 돈에 대해서 감사도 하고 그런 일을 하는 게 의원들이에요.
저 질문은 시의원을 하면서 느낀 점과 가장 힘들었을 때가 궁금합니다.
가장 힘들었을 때는 어떤 때가 힘들었냐면요. 항상 여당과 야당이 있잖아요. 네. 저 친구하고 나하고 싸웠어. 저 친구가 틀린 게 아니잖아요. 다른 거잖아, 나랑. 그 다르다는 걸 인정할 때가 힘든 거예요. 다른 거지 틀린 게 아니잖아요. 우린 다 다른 거지 이 사람이 틀리고 내가 맞는 게 아니잖아요. 의원들은 그렇게 틀림과 다름을 인정할 때가 제일 힘들어요. 그 다음에 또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을 생각하면 생각나는 말은 무엇인가? 라는 말은 정반합 알아요? 정반합?
하나는 옳고 하나는 틀리고 그 다음에 합쳐지는 게 정반합이에요. 자, 민주당이 옳고 내가 틀리다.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? 둘이 막 논의하다 보면 합체되는 말이 있겠죠.
네.
정치는 찬성과 반대가 합쳐지면서 발전하는 거예요. 학교 운영도 마찬가지예요. 찬성과 반대가 합쳐지면서 반장이 그걸 끌어내면서 학교가 학교 학급이 발전하는 것 같이 정치도 더불어민주당이든 국민의힘이든 찬성과 반대가 합쳐져서 우리나라가 발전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찬성과 반대를 두려워하지 말아야 돼요. 그렇게 해서 발전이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친구들과 싸울 때 항상 찬성과 반대의 합치를 꼭 찾아야 돼요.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요. 꿈이라는 게 있는 사람도 있고 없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. 꿈은 계속 변하기도 해요. 꿈이 없다고 난 꿈이 뭐지? 괴로워하지 마세요. 꿈은 그 어느 순간까지 계속 변화할 수가 있거든요. 꿈이 없다고 괴로워하지 말고 지금 있는 꿈을 두려워하지 말고 걱정하지 마세요. 꿈을 꾸는 사람은 반드시 됩니다. 그렇게 돼요. 그 한 가지 생각을 딱 정중앙에 놓고 쭉 정진해야 돼요. 알았죠?
네.
여러분 오늘 만나서 반가웠고요. 네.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. 만나서 반가웠어요.
사인이요.
네.
사인이요.
<laughs>